다시 돌아온 박씨집안 가을 체육대회!
즐거운 박씨집안 가을 체육대회. 오늘의 체육대회 우승 상품은 바로 최신형 갤럭시 S25 FE 제품입니다.
한 3년 전인가요? 우리가 체육대회를 해서 그때도 우승 상품이 최신형 폰이었는데
그때 아빠가 했잖아.
맞아, 아빠 1등.
그러게
다시 돌아왔구만.
갤럭시 S25 FE 제품은 7.4mm 더욱 얇아진 두께, 190g 가벼운 무게로 사용성이 좋고 갤럭시 FE 시리즈 최초 1200만 화소의 전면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오! 셀카 진짜 좋겠다.
총 3라운드의 게임이 진행되고 최종 승점이 가장 높으신 분이 최신형 갤럭시 S25 FE를 차지하게 됩니다.
야, 내 거다.
첫 번째 게임은 제미나이 설명 듣고 맞히기입니다. 갤럭시 S25 FE 제품은 제미나이 라이브 기능으로 카메라를 통해 실시간 대화를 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제미나이가 한 동물의 사진을 보고 생김새를 설명할 건데요. 제미나이가 설명하는 동물을 맞히시면 됩니다.
설명만 듣고 동물 맞히기 좋습니다.
자, 제미나이의 설명을 잘 들어주세요.
네.
이 동물은 길고 뾰족하게 앞으로 뻗은 코와 덥수룩한 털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앞발의 날카로운 발톱이 눈에 띕니다. 몸통에 비해 머리가 작고 꼬리는 길고 굵습니다. 이 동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뭐라고?
정답! 몽구스.
몽구스! 와!
땡!
아.
정답 스컹크!
스컹크!
그래, 몽구스가 아니라 스컹크야.
땡!
어?
코가 길게 나와 있다는 거 보니까 약간 좀 개나.
정답! 멧돼지!
멧돼지!
아, 거치니까.
땡!
저 죄송합니다. 제미나이 한 번만 더 틀어주세요.
자, 제미나이한테 공손하게 부탁하세요.
제미나이님 한 번만 더 알려주세요.
아니, 공손하다.
다시 한번 틀어드릴게요.
이 동물은 길고 뾰족하게 앞으로 뻗은 코와 덥수룩한 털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앞발의 날카로운 발톱이 눈에 띕니다. 몸통에 비해 머리가 작고 꼬리는 길고 굵습니다.
이 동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이
정답! 개미알기!
어?
정답!
말도 안 돼!
내가 발톱에 계속 신경을 쓰고 있었거든.
아니, 난 머리가 작은데 이게 어떻게 기는데 개미알기는.
이 동물은 길고 뾰족하게 앞으로 뻗은 코와 덥수룩한 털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앞발의 날카로운 발톱이 눈에 띕니다.
아빠가 평소에 동물의 왕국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렇지.
아, 아빠 그 개미알기 좀 닮았긴 했어.
야, 그래도 이겼다.
아버지가 승리해서 1점!
오, 나이스!
자, 승리하신 아버지가 제미나이 라이브 기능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옆에 이 홈 버튼 요거를 꾹 눌러요.
또네.
제미나이가 시작되는데요. 네, 요거를 딱 눌러줍니다. 그러면 라이브 기능이 요걸로 이제 아빠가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뭐 물어보시거나 여러 가지 하시면 돼요.
이게 똑똑하댔지?
아, 굉장히 똑똑하죠.
이런 거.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제미나이야, 이거는 어디에 쓰는 거야?
이 장갑은 오토바이 탈 때 쓰는 거예요.
오, 맞아. 그러면 궁금한 게 있거든. 아이고, 보자.
아빠 오늘 이걸로 막 하루 종일 찍겠네.
재민아야, 이게 우리 집사람이 상당히 좋아하는 건데 뭔지를 좀 가져줘.
바샤커피는 아라비카 원두로 만든 커피로 전 세계에서 재배한 200여 종의 싱글 오리진 커피, 향이 첨가된 파인 아라비카 커피, 그리고 디카페인 커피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마누라가 혼자 숨겨놓고 지 혼자 먹고 있구나. 그래서.
비싼 건지 물어봐. 비싼 건지 물어봐.
아, 재민이야, 이거 역시 비싼 거지?
네, 바샤커피는 고급 원두를 사용해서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에요.
몰래 먹는 거 들켰다. 몰래 먹는 거 들켰다.
이 봐라, 지금 우리 마누라 지금 봐라. 이거 봐봐라, 이 표정 봐봐라 이거.
아내분이 바닥에 엎드려서 무언가를 찾는 모습이 보이네요.
쥐구멍 찾고 있었어.
지금
지구멍 잡고 있다 지금.
두 번째 라운드는 칩 물병 게임입니다.
아, 이게 뭐죠?
아, 내 뭔지 안다. 이거 어려운데.
10초 동안 물병을 쓰러뜨리지 않고 가장 많은 칩을 빼는 분이 우승하게 됩니다. 이번에도 승리하신 분께 갤럭시 S25 FE를 잠깐 체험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 한 개입니다, 한 개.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이게 리듬을 잘 타야 되네.
근데 혹시 몰라요. 나머지가 전부 다 빵개일지도.
아, 그죠, 그럴 수 있죠. 자, 두 번째 정유진 선수. 두 개만 해도 1등이에요, 일단. <laughs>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야?
14개, 14개.
엄청납니다.
뭐야?
아, 근데 리듬을 타다가 신나니까 막 신나가지고
놀랬어, 나 놀랬어.
자, 파뿌리 게임의 신, 박씨집안의 자존심. 세 번째 박강훈 선수.
준비 시작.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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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7개, 7개.
안 돼! 칠 때마다 서서히 무너지면서 얘가 잘하는 거네.
<laughs>
이제 엄청 잘하네.
잘하네.
자, 마지막 아버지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운동선수의 민첩함. 아빠는 실제로 옛날 태권도 선수 시절 민첩함으로 이름을 날린.
박민첩.
이런 거는 처음 해봤습니다.
갑니다. 준비 시작!
딸아, 미안하다.
하나, 둘, 셋, 넷.
어쩔 수 없는 세월의 무게인가요?
2라운드 최종 우승은 정유진 선수.
축하, 축하!
갤럭시 S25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아까 상현이가 전면 카메라 1200만 화소랬거든. 이거 셀카를 굉장히 찍고 싶답니다.
자신 있나? 1200만 화소에 비치는.
셀카 찍어야 되니까 저 셋이서 그렇게 좀 보지 마.
좀 잘 나왔나?
야, 뭐야?
나도.
잘 나왔지? 잘 나왔지?
우리도.
오!
오! 나왔어.
유지 저메트가.
어, 그래.
유지 저메트가. 유지 인스타 가면 다 이렇게 하고 있어.
뭐 이렇게 나와? 뭐 이런 50살 같이 나왔어.
어? 아니 아빠 찍은 거 아니야?
우리 가족도 사진 한번 찍어봐야지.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세상 이런 일도 나왔습니다. 이거 화질 진짜 좋다.
오, 그러네.
화목한 집안이 있다고 알아봤습니다.
화목하다 못해 끼겨 죽겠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탁구공 종이컵 넣기 게임입니다.
오.
멀리 있는 종이컵부터 5점, 4점, 3점, 2점, 1점으로 총 탁구공 3개를 던져서 합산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내신 분이 승리하게 됩니다. 자, 이 게임에서 유진이나 아버지가 승리할 경우 최종 우승자가 됩니다.
아, 그건 막아야지. 첫 번째는 바로 이 집안의 장남. 나 박강훈의 시간. 욕심 내고 싶지 않아. 난 딱 5, 4, 4. 1, 9. 오케이!
오!
3점이 들어갔네.
3점?
아, 근데 나 좀 실망. 나 5, 4, 4인데.
와!
빵!
와!
아, 아니 잘하노.
뽀이 뽀이 뽀이. 긴장하세요.
5점 5점.
긴장하세요.
아, 그렇지.
아, 4점 코앞에 갔는데.
그래, 저기 실력이지, 그래.
너무 오픈.
아,
자, 박강훈 선수는 총 8점입니다.
뿌이!
오!
나쁘지 않아.
아, 잘한다.
저 5점 엄청 큰 것.
자, 두 번째 어머니 순서가 있겠습니다.
엄마, 정답관.
하나, 둘, 셋.
그래, 또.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끝났습니다.
아하, 이럴 수가.
빵점, 빵점, 빵점의 여사. 우리 엄마는 빵점.
<laughs> 왜 이렇게.
존나 그래요.
빵 여사 빵점.
아들은 빵!
<laughs>
나이스.
나왔습니다. 8점?
어허.
가볍게 10점으로 채워놓겠습니다. 아빠가 못 올라오게.
오!
오.
빵!
절로 갔으니까 이번 이렇게 가야지.
크랭크 조절.
그렇지. 너무 빨리 갔으니까 이제 중간에 가야지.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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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아,
아, 근데 어차피 뭐 1등이 아니잖아. <laughs>
미니까는 탕탕 치어서 잘 들어가네.
아빠, 하지 마세요. 해킹하지 마세요.
해킹.
해킹이요? 자, 마지막은 바로 아빠입니다.
자, 여기서 아버지가 8점 이상을 하면은 우승이고요.
아빠가 절대 못.
8점을 못 넘기면은 세 분이서 다시.
아, 재대결을 하자?
예.
최소한 동점은 나와야 되네, 그죠?
네.
승부차기 가자! 오!
자, 3점.
잠깐만, 아빠 5점만 되면 아빠 5점으로 바로 가지 말고. 내가 왜 이런 팁을 주는 거야?
지금 신중합니다.
자리를 또 옮겼어.
오,
와!
야!
2점. 3점 넘으면 아버지 우승입니다.
아니, 안 될 거야.
를 내야 돼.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하나 5를 내야 돼.
자,
아버지 최종 점수 9점!
와! 시리즈야!
아빠 또 이겼어 이번에.
아, 좋은 승부였습니다. 나 내가 이길 줄 알았어, 당연히.
저도 형이 이길 줄 알았어요.
신은 역시 나를 했다.
뭘 했는데?
자, 이렇게 최종 우승한 아버지에게 갤럭시 S25 FE를 수여하겠습니다.
와! 최신폰 킬러.
최신폰 킬러. 역시 갤럭시 S25 FE 이거는 내 폰이야.
이름도 제대로 <laughs> 말 못하시면서.
FBI라고 하지 않았어.
제미나이야, 내가 오늘부터 너희 주인이야.
네, 주인님. 저는 언제나 주인님의 명령을 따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저와 함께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신가요?
같이 사진도 찍고 놀러도 가면서 또 영상도 찍고 하자.
와, 정말 신나는 제안이에요. 주인님과 함께라면 어디든 즐거운 곳이 될 것 같아요.
아빠가 그 처음에 첫 마디를 건넬 때 자식을 낳아서
설레!
여기까지 느껴져요.
이런 느낌 받았어. 부인은 있는데 약간
아, 무슨 말씀?
약간
이 핸드폰이 이번에 구매 프로모션으로 구글 AI 프로 6개월 무료 구독권까지 제공해준다 하더라고요. 구글 AI 프로를 쓰면 제미나이의 더 많은 기능들을 누릴 수 있어서 일석이조일 것 같아요. 그리고 별도의 앱 설치 없이 기본 전화 앱에서 보이스피싱 의심 전화 알림을 확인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더라고요.
우리 같은 중년들한테 너무 좋은 기능이다 이게.
엄마가 특히나 보이스피싱 관련돼서 항상 걱정을 많이 하신단 말이야.
맞아.
내가 이 폰을 가지고 연구를 좀 할게. 어떻게 하면 완벽하게 보이스피싱.
야!
아, 진짜.
야, 사람들!
맞아.